심정지 환자의 골든타임은 4분이라는 거 아시죠?
4분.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다면 얼마나 난감할까요? 오늘은 성인 심정지 환자 발생 시 대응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대리님,
네.
우리가 강사니까 한번 보여줄까요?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을 확인하고 119 신고 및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다 줄 것을 부탁합니다.
장 아나운서님, 119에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슬아, 자동 제세동기 좀 갖다 주겠니?
가슴 압박의 정확한 위치는 쉽게 명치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윗부분을 압박 위치로 잡으면 됩니다. 깊이는 5cm 깊이로 분당 100에서 120회 압박을 실시합니다. 1회당 30회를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어요.
환자의 머리를 뒤로 젖혀 기도를 확보하고 1초에 1회 호흡을 불어넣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2회 실시합니다.
제세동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다음은 자동 제세동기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제세동기의 음성에 따라 실시해주세요. 가슴 압박은 계속 실시해야 합니다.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 커넥터를 AED에 연결하세요.
자동 제세동기는 환자의 심장 리듬을 분석하게 되고 이때 처치자는 환자 곁에서 떨어져야 합니다.
제세동 필요합니다. 충전 중.
자동 제세동기의 안내에 따라 제세동이 필요한 경우는 충격기의 제세동 버튼을 누르고 이후 심폐소생술을 계속 실시합니다. 가슴 압박 30회와 호흡 2회를 계속 실시하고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했을 때 안내 멘트에 따라 행동하며 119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계속 실시하시면 됩니다. 우리 가족과 이웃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심폐소생술. 다시 보기 클릭!